완연한 가을 날씨 속에 2022년 10월의 첫 번째 날 토요일, 김해의 회현연가 앞에 모인 사람들. 바로 도시여행 프로젝트 뚜르드 가야의 여섯 번째 이야기, 꿈꾸는 동네 고양이 만남의 현장입니다.
길고양이 인식 개선을 위한 여행을 짜보고자 여기 참여하게 되었고, 동네 고양이와 함께 사람도 함께 살아가는 생명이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여행 속에서 녹아드는 그런 이제 김해만의 환경과 같이 어우러져가는 고양이들을 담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여행하게 됐습니다.
이번 여행은 꿈꾸는 동네 고양이라는 이름처럼 봉리단길을 걸어보면서 길고양이 친구들의 삶과 봉리단길의 모습 속에 빠져드는 여행 코스로 진행이 되는데요. 봉리단길 투어를 더욱 알차게 해주실 마을 해설가 선생님의 설명과 함께 이번 뚜르드가야 여섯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일제시대부터 있었던 적산가옥의 흔적에서부터 옛스러운 건물들과 아기자기한 카페와 골목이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옛스러움이 살아있는 봉리단길인데요. 더운 날씨 때문일까요? 우리가 찾던 길고양이는 왠지 보이지가 않고 귀여운 댕댕이들만 우리를 맞아줍니다. 우리가 찾던 길고양이는 봉리단길 골목 이곳저곳에 보이는 다양한 벽화, 그림 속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중 눈에 띄는 고양이 사다리. 바로 길고양이 친구들을 위한 사다리와 발판이 동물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이곳 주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는 듯합니다. 그렇게 봉리단길의 이곳 저곳을 돌면서 어느덧 봉황대공원에 이르는데요. 초록빛 봉황대공원의 산책로를 돌면서 만난 고상가옥과 패총이 이곳 김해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냥냥이 친구는 한 마리도 만나지 못했지만 알차게 봉리단길을 둘러보았는데요. 봉리단길 투어를 마치고 들린 김해 홍동의 고양이 카페 묘미. 이곳에서 시원한 음료와 함께 고양이 키링도 만들어보고 이날의 추억을 즉석사진으로 남겨보는데요. 마침 카페 묘미 앞에 나타난 냥냥이 녀석. 처음 보는 카메라가 신기한 듯 한참을 두리번 두리번 거립니다. 키링 체험과 길고양이에게 보내는 편지, 그리고 카페 묘미 옆 홍동의 골목길에서 만난 고양이 벽화를 끝으로 동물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픈 김해의 따뜻함을 느껴볼 수 있었던 도시여행 프로젝트 뚜르드 가야의 여섯 번째 이야기, 꿈꾸는 동네 고양이 여행을 마칩니다.
너무 떨어졌다.
그 봉황대길도 가고 우리 사는 동네를 골목골목 가면서 또 사람과 그다음 고양이 동물과 그다음에 이렇게 자연과 같이 연결된다는 느낌이 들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그다음에 고양이 다리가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그게 이제 고양이를 배려해서 고양이와 고양이를 연결해주는 떨어지지 않게 잘 연결되는 다리처럼 동물과 또 사람들이 서로 좀 잘 이해하고 연결될 수 있는 또 다른 동물과 사람의 다리가 하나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생겼습니다. 소소하지만 의미도 있고 즐거움도 있는 여행이었습니다.
동물들을 좀 다 좋아하는데 우리 고양이들은 좀 뭐라 해야 되나, 사람들하고 별로 친하진 않는데 보통들은.
또 오해가 좀 있고요.
근데 오해도 많은데, 근데 고양이도 케어도 보면 귀여운 점도 많고 우리 모든 우리 일반 사람도 고양이들한테 좀 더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김해에 대해서 좀 모르고 있었던 걸 오늘 많이 느꼈고요. 제가 오늘 처음 가봤거든요. 봉황 봉리단길을 한번 거닐어 봤는데 김해에 대한 새로운 역사를 알게 되었고 또 체험학습으로 키링도 만들어 보고 차도 마시고 또 사진도 지금 인화해서 들고 가고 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이런 여행 코스들이 좀 더 많이 개발되어서 김해 시민들한테 많은 혜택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